안녕하세요. 오늘은 산업안전에 대한 문제 영상을 제공해드립니다. 일 번 문제입니다. 여섯 명에서 열두 명의 구성원으로 타인의 비판 없이 자유로운 토론을 통하여 다량의 독창적인 아이디어를 이끌어내고 대안적 해결안을 찾기 위한 집단적 사고기법은 일 번 롤플레잉 role-playing, 이 번 브레인스토밍 brainstorming, 삼 번 action playing action playing, 사 번 fishbowl playing fishbowl playing. 정답은 이 번 브레인스토밍입니다. 이 번 문제입니다. Opposite of the job training의 특징으로 옳은 것은 일 번 훈련에만 전념할 수 있다. 이 번 상호 신뢰 및 이해도가 높아진다. 삼 번 개개인에게 적절한 지도 훈련이 가능하다. 사 번 직장의 실정에 맞게 실제적 훈련이 가능하다. 정답은 일 번 훈련에만 전념할 수 있다. 입니다. 삼 번 문제입니다. 에이형 안전모에 있어 내전압성이란 최대 몇 볼트 이하의 전압에 견디는 것을 말하는가? 일 번 칠백오십 볼트, 이 번 천 볼트, 삼 번 삼천 볼트, 사 번 칠천 볼트. 정답은 사 번 칠천 볼트입니다. 사 번 문제입니다. 안전점검의 종류 중 천재지변이 발생한 경우나 이상사태 발생 시 관리자나 감독자가 기계기구, 설비 등의 기능상 이상 유무에 대하여 점검하는 것은 일 번 일상점검, 이 번 정기점검, 삼 번 특별점검, 사 번 수시점검. 정답은 삼 번 특수점검입니다. 오 번 문제입니다. 재해 발생의 직접 원인 중 불안전한 상태가 아닌 것은 일 번 불안전한 인양, 이 번 부적절한 보호구, 삼 번 결함 있는 기계설비, 사 번 불안전한 방호장치. 정답은 일 번 불안전한 인양입니다. 육 번 문제입니다. 매슬로우 마슬로우의 욕구 단계 이론 중 제이 단계 욕구에 해당하는 것은 일 번 자아실현의 욕구, 이 번 안전에 대한 욕구, 삼 번 사회적 욕구, 사 번 생리적 욕구. 정답은 이 번 안전에 대한 욕구입니다. 칠 번 문제입니다. 대뇌의 휴먼 에러로 인한 착오 요인이 아닌 것은 일 번 인지과정 착오, 이 번 조치과정 착오, 삼 번 판단과정 착오, 사 번 행동과정 착오. 정답은 사 번 행동과정 착오입니다. 팔 번 문제입니다. 생체 리듬의 변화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? 일 번 야간에는 체중이 감소한다. 이 번 야간에는 말초운동 기능이 저하된다. 삼 번 체온, 혈압, 맥박수는 주간에 상승하고 야간에 감소한다. 사 번 혈액의 수분과 염분량은 주간에 증가하고 야간에 감소한다. 정답은 사 번 혈액의 수분과 염분량은 주간에 증가하고 야간에 감소한다. 입니다. 구 번 문제입니다. 어떤 사업장의 상시근로자 천 명이 작업 중 두 명 사망자와 의사진단에 의한 휴업일수 구십 일 손실을 가져온 경우의 강도율은? 단 일 일 여덟 시간 연 삼백 일 근무. 일 번 칠 점 삼이, 이 번 육 점 이팔, 삼 번 팔 점 일이, 사 번 오 점 구이. 정답은 이 번 육 점 이팔 입니다. 십 번 문제입니다. 교육심리학의 기본이론 중 학습지도의 원리가 아닌 것은? 일 번 직관의 원리, 이 번 개별화의 원리, 삼 번 계속성의 원리, 사 번 사회화의 원리. 정답은 삼 번 계속성의 원리입니다. 십일 번 문제입니다. 안전보건교육 계획에 포함하여야 할 사항이 아닌 것은? 일 번 교육의 종류 및 대상, 이 번 교육의 과목 및 내용, 삼 번 교육 장소 및 방법, 사 번 교육지도안. 정답은 사 번 교육지도안 입니다. 십이 번 문제입니다. 인간관계의 메커니즘 중 다른 사람의 행동 양식이나 태도를 투입시키거나 다른 사람 가운데서 자기와 비슷한 것을 발견하는 것은? 일 번 동일화, 이 번 일체화, 삼 번 투사, 사 번 공감. 정답은? 정답은 일 번 동일화입니다. 십삼 번 문제입니다. 유기화합물용 방독마스크 시험가스의 종류가 아닌 것은? 일 번 염소가스 또는 증기, 이 번 시클로헥산, 삼 번 디메틸에테르, 사 번 이소부탄. 정답은 정답은 일 번 염소가스 또는 증기입니다. 십사 번 문제입니다. 라인 스태프형 안전보건관리조직에 관한 특징이 아닌 것은? 일 번 조직원 전원을 자율적으로 안전활동에 참여시킬 수 있다. 이 번 스태프의 월권행위의 경우가 있으며 라인이 스태프에 의존 또는 활용치 않는 경우가 있다. 삼 번 생산부문은 안전에 대한 책임과 권한이 없다. 사 번 명령계통과 조언 권고적 참여가 혼동되기 쉽다. 정답은? 정답은 삼 번 생산부문은 안전에 대한 책임과 권한이 없다. 입니다. 십오 번 문제입니다. 다음 중 스트레스에 반응하는 신체의 변화로 맞는 것은? 일 번 혈소판이나 혈액응고 인자가 증가한다. 이 번 더 많은 산소를 얻기 위해 호흡이 느려진다. 삼 번 중요한 장기인 뇌심장 근육으로 가는 혈류가 감소한다. 사 번 상황 판단과 빠른 행동 대응을 위해 감각기관은 매우 둔감해진다. 정답은? 정답은 일 번 혈소판이나 혈액응고 인자가 증가한다. 입니다. 십육 번 문제입니다. 결함수 분석법 에프티에이의 특징으로 볼 수 없는 것은? 일 번 top-down 형식, 이 번 특정 사상에 대한 해석, 삼 번 정성적 해석의 불가능, 사 번 논리기호를 사용한 해석. 정답은? 정답은 삼 번 정성적 해석의 불가능입니다. 십칠 번 문제입니다. 제한된 실내 공간에서 소음 문제의 음원에 관한 대책이 아닌 것은? 일 번 저소음 기계로 대체한다. 이 번 소음 발생원을 밀폐한다. 삼 번 방음 보호구를 착용한다. 사 번 소음 발생원을 제거한다. 정답은? 정답은 삼 번 방음 보호구를 착용한다. 입니다. 십팔 번 문제입니다. 인간이 기계와 비교하여 정보 처리 및 결정의 측면에서 상대적으로 우수한 것은? 단, 인공지능은 제외한다. 일 번 연역적 추리, 이 번 정량적 정보 처리, 삼 번 관찰을 통한 일반화, 사 번 정보의 신속한 보관. 정답은? 정답은 삼 번 관찰을 통한 일반화 입니다. 십구 번 문제입니다. 사업장에서 인간공학의 적용 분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? 일 번 제품 설계, 이 번 설비의 고장률, 삼 번 재해, 질병 예방, 사 번 장비, 공구, 설비의 배치. 정답은?
정답은 이 번 설비의 고장률입니다. 이십 번 문제입니다. 작업 공간의 포락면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은? 일 번 개인이 그 안에서 일하는 일 차원 공간이다. 이 번 작업복 등은 포락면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. 삼 번 가장 작은 포락면은 몸통을 움직이는 공간이다. 사 번 작업의 성질에 따라 포락면의 경계가 달라진다. 정답은? 정답은 사 번 작업의 성질에 따라 포락면의 경계가 달라진다. 입니다. 이십일 번 문제입니다. 입력 비일과 비이의 어느 한쪽이 일어나면 출력 A가 생기는 경우를 논리합의 관계라 한다. 이때 입력과 출력 사이에는 무슨 게이트로 연결되는가? 일 번 OR 게이트, 이 번 억제 게이트, 삼 번 AND 게이트, 사 번 부정 게이트. 정답은? 정답은 일 번 OR 게이트입니다. 이십이 번 문제입니다. 어떤 소리가 천 헤르츠 육십 데시벨인 음과 같은 높이임에도 네 배 더 크게 들린다면 이 소리의 음압 수준은 얼마인가? 일 번 칠십 데시벨, 이 번 팔십 데시벨, 삼 번 구십 데시벨, 사 번 백 데시벨. 정답은? 정답은 이 번 팔십 데시벨입니다. 이십삼 번 문제입니다. 작업장 배치 시 유의사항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? 일 번 작업의 흐름에 따라 기계를 배치한다. 이 번 생산 효율 증대를 위해 기계 설비 주위에 재료나 반제품을 충분히 놓아둔다. 삼 번 공장 내외는 안전한 통로를 두어야 하며 통로는 선을 그어 작업장과 명확히 구별하도록 한다. 사 번 비상시에 쉽게 대비할 수 있는 통로를 마련하고 사고 진압을 위한 활동 통로가 반드시 마련되어야 한다. 정답은? 정답은 이 번 생산 효율 증대를 위해 기계 설비 주위에 재료나 반제품을 충분히 놓아둔다. 입니다. 이십사 번 문제입니다. 연삭숫돌의 상부를 사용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탁상용 연삭기에서 안전덮개의 노출 부위 각도는 몇 도 이내이어야 하는가? 일 번 구십 도 이내, 이 번 칠십오 도 이내, 삼 번 육십 도 이내, 사 번 백오 도 이내. 정답은? 정답은 삼 번 육십 도 이내입니다. 이십오 번 문제입니다. 방사선 투과검사에서 투과사진의 상지를 점검할 때 확인해야 할 항목으로 거리가 먼 것은? 일 번 투과도계의 식별도, 이 번 시험부의 사진농도 범위, 삼 번 계조계의 값, 사 번 주파수의 크기. 정답은?
정답은 사 번 주파수의 크기입니다. 지금까지 미디어몬에서 제공한 산업안전기사, 산업안전 산업기사 문제였습니다. 산업 현장의 안전을 위해 수고하는 모든 수험생 여러분을 미디어몬이 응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